옛날 어느 시골에 학문이 깊고 청렴한 선비 윤서방이 살고 있었습니다. 윤서방은 능력이 뛰어났지만 중앙관직에 욕심을 내지 않고 고향을 지켰습니다. 윤서방에게는 중앙관직에 나아가 권세를 잡는 것이 유일한 목표인 동생이 있었습니다. 동생은 항상 형을 비웃었습니다. 형님은 실력이 있으면서 왜 저 시골 구석에서 썩고 계십니까? 속히 한양으로 가야지요. 윤서방은 동생에게 말했습니다. 높은 벼슬은 탐낼수록 사람을 위태롭게 하는 법이니 분수를 지키는 것이 곧 지혜다. 하지만 동생은 형의 말을 듣지 않고 무리하게 시험을 보아 높은 벼슬자리에 올랐습니다. 동생은 곧 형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형님, 제가 관직에 오르니 세상이 모두 제 발 아래 있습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올라오십시오. 윤서방은 동생의 편지를 받고도 시골에 머물렀습니다. 그는 동생의 편지에 답했습니다. 나는 이곳이 좋다. 너는 높은 자리에 올랐으니 처신을 삼가거라. 동생은 관직에 오른 지 채 1년도 되지 않아 높은 권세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권세를 남용하고 백성들을 괴롭히며 부정부패를 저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동생의 악행은 왕에게까지 보고되었습니다. 왕은 크게 노하여 동생을 체포하고 모든 권세를 박탈했습니다. 동생은 모든 것을 잃은 채 감옥에 갇혔습니다. 동생은 감옥에서 형의 지혜로운 충고를 떠올리며 후회했습니다. 한편 고향에 머물렀던 윤서방은 동생의 몰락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덕망 높은 선비로 존경받으며 그가 아끼던 학문에 더욱 깊이 매진할 수 있었습니다. 윤서방은 동생을 찾아가 위로했습니다. 벼슬의 높은 자리는 칼날 위와 같다. 분수에 만족하고 욕심을 버리는 것이 진정한 행복임을 이제야 깨달았으리라. 윤서방은 이후로도 탐욕 없는 삶을 살며 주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